유럽에서 다시 들려오는 징병제라는 단어. 요즘 유럽에서 예전에는 좀처럼 들리지 않던 단어가 다시 뉴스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바로 징병제입니다. 한때 전쟁의 상처를 딛고 평화와 복지를 상징하던 유럽에서 다시 군복무 이야기가 나온다는 사실 자체가 많은 사람들에게 낯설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특히 독일에서는 저녁 시간 교복을 입은 10대 학생들이 거리로 나와 시위를 벌이는 모습까지 포착됐습니다. 이 학생들이 외친 건 정치 구호도 경제 문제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징병제 부활 반대였습니다. 독일은 2차 세계대전 이후 군사력에 대해 누구보다 조심스러웠던 나라입니다. 전쟁의 책임과 반성을 국가 정체성으로 삼아왔고 2011년에는 징병제를 공식 폐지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독일에서 다시 병력을 늘리고 젊은 세대를 군 복무의 대상으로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은 유럽 사회 전체에도 적지 않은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이런 움직임이 독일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최근 유럽 곳곳에서는 군대를 다시 정비하고 병력 구조를 재편하려는 움직임이 동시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북유럽과 동유럽 일부 국가는 이미 징병제를 유지하거나 재도입했고 프랑스 역시 군복무 제도를 다시 꺼내들었습니다. 물론 과거처럼 모든 젊은이를 장기간 군대에 보내겠다는 방식은 아닙니다. 하지만 필요할 경우 언제든 동원할 수 있는 인력을 미리 확보하겠다는 방향이라는 점에서 분명한 변화임은 틀림없습니다. 이런 변화의 배경에는 2022년부터 이어지고 있는 러시아-우크라이나 전쟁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많은 유럽 국가들은 이 전쟁이 이렇게 오래 갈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전쟁은 장기화됐고 그 과정에서 병력과 예비군의 중요성이 다시 한번 확인됐습니다. 동시에 미국이 과거처럼 언제나 유럽을 전적으로 지켜줄 것인지에 대한 불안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제 유럽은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전쟁을 원하지 않지만 전쟁을 완전히 배제할 수도 없는 현실 속에서 다시 군사력과 병력 문제를 꺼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가장 큰 부담을 느끼는 쪽은 역시 젊은 세대입니다. 반면 전쟁과 냉전의 기억을 가진 시니어 세대는 안보의 중요성을 더 크게 느끼고 있습니다. 이 미묘한 온도차 역시 유럽 사회를 흔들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유럽이 왜 다시 징병제라는 선택지를 검토하고 있는지, 이 변화가 단순한 군사 정책을 넘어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리고 이런 흐름이 우리에게는 어떤 시사점을 주는지 차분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유럽에서 벌어지는 변화는 어쩌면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독일 청소년들이 거리로 나온 이유. 최근 독일의 여러 도시에서는 다소 이례적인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방과 후 교복 차림의 10대 학생들이 거리로 나와 집회를 열고 일부 지역에서는 등교 거부 움직임까지 나타났습니다. 이들이 문제 삼은 건 생활비나 교육 문제가 아니라 바로 징병제 부활 가능성이었습니다. 독일 사회에서 청소년들이 군사정책을 이유로 집단 행동에 나섰다는 점은 그 자체로 큰 의미를 갖습니다. 독일은 2011년 징병제를 공식 폐지한 나라입니다. 당시 독일 정부는 냉전 종식 이후 안보 환경이 크게 바뀌었고 직업군인 중심의 군대가 더 효율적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이후 독일 사회에서 군 복무는 일부 직업군의 선택지로 인식돼 왔고 대부분의 청년들은 군대와 거리를 둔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런 독일에서 다시 병력 확대와 군복무 제도 개편이 거론되자 젊은 세대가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현재 독일 정부가 검토 중인 제도는 전면적인 징병제라고 부르기엔 조심스러운 형태입니다. 하지만 내용을 들여다보면 사실상 징병제로 이어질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만 18세가 되는 모든 남녀에게 군복무 의향을 묻는 설문지를 보내고 특히 남성은 답변을 의무화하는 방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자원자가 충분하지 않을 경우 강제 징집도 가능하다는 점이 함께 언급되고 있고 2027년부터는 징집을 전제로 한 신체 검사 역시 의무화될 예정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제도를 징병제의 완전한 부활이라기보다는 징병제로 가는 문을 다시 여는 단계로 해석합니다. 평시에는 자발성을 강조하지만 위기 상황에서는 국가가 언제든 개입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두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런 변화가 독일 청소년들에게는 매우 직접적인 위협으로 다가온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는 상상하지 않아도 됐던 군 복무가 갑자기 자신의 현실적인 미래 계획에 포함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배경은 독일 사회가 오랫동안 지켜온 가치관입니다. 독일은 2차 세계대전의 경험 이후 군사력 사용에 극도로 신중한 태도를 유지해왔습니다. 군대는 필요하지만 최대한 눈에 띄지 않게 존재해야 한다는 인식이 사회 전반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자라온 청소년들에게 국가가 다시 국방의 의무를 전면에 내세운다는 것은 단순한 제도 변경 이상의 의미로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독일 청소년들의 거리 시위는 단순한 반항이나 유행성 집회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는 전후 세대가 당연하게 여겨왔던 삶의 방식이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이자 유럽 사회 전체가 새로운 안보 현실과 어떻게 타협할 것인가를 두고 겪는 첫 번째 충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충돌은 독일에서 끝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독일만의 문제가 아니다. 유럽 전반으로 번지는 흐름. 독일에서 시작된 징병제 논의는 결코 한 나라만의 특별한 상황이 아닙니다. 최근 유럽 전반을 살펴보면 군복무 제도를 다시 검토하거나 이미 시행 중인 나라들이 적지 않습니다. 한때 모병제가 대세였던 유럽에서 지금은 오히려 병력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가 공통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먼저 북유럽과 동유럽 국가들을 보면 변화의 흐름이 더 분명합니다. 스웨덴과 핀란드는 이미 징병제를 유지하고 있는 나라들입니다. 특히 핀란드는 러시아와 긴 국경을 맞대고 있다는 지리적 특성 때문에 오래전부터 예비군과 동원 체계를 중시해왔습니다. 이들 나라에서는 징병제가 이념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과 직결된 현실적인 선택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동유럽에서는 변화의 속도가 더 빠릅니다. 라트비아는 러시아와 국경을 맞댄 국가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된 직후인 2023년 징병제를 재도입했습니다. 전쟁이 실제로 벌어지는 모습을 바로 옆에서 지켜본 나라일수록 병력 확보 문제를 더 이상 미룰 수 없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이 지역 국가들에게 군대는 상징이 아니라 당장 필요한 안전장치에 가깝습니다. 서유럽 국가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덴마크는 최근 여성까지 징집 대상에 포함시키며 군복무 범위를 넓혔고 프랑스 역시 군복무 제도를 다시 꺼내들었습니다. 프랑스 정부는 이를 자발적 군복무제라고 설명하고 있지만 일정 기간의 의무 복무가 포함돼 있다는 점에서 사실상 군복무 제도의 부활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1997년 모병제로 전환한 이후 30년 가까이 유지돼 온 흐름이 흔들리고 있는 셈입니다. 다만 중요한 점은 유럽 국가들이 과거처럼 모든 젊은이를 장기간 군대에 보내는 방식으로 돌아가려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전문가들은 현재의 흐름을 전면 징병이 아닌 선별적 동원 체계라고 설명합니다. 평시에는 사회적 부담을 최소화하되 위기 상황이 오면 즉시 활용할 수 있는 인력풀을 만들어두겠다는 전략입니다. 군사등록제, 단기 복무, 예비군 강화 같은 방식이 논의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유럽 사회가 스스로의 안보 환경을 다시 평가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냉전이 끝난 뒤 유럽은 전쟁이 과거의 일이라고 믿어왔고 군대는 점점 뒤로 물러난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최근 몇 년 사이 그 전제가 더 이상 당연하지 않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독일에서 시작된 논란은 사실 유럽 전체가 공유하고 있는 불안의 한 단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유럽에 남긴 현실. 2022년 2월 시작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은 유럽의 안보 인식을 근본적으로 바꿔놓았습니다. 전쟁 초기만 해도 유럽 다수 국가들은 이 충돌이 비교적 짧은 기간 안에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다고 봤습니다. 그러나 전쟁은 예상과 달리 장기화됐고 2년이 넘도록 끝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유럽은 그동안 애써 외면해왔던 현실과 다시 마주하게 됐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전쟁의 양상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현대전쟁이 첨단 무기와 기술 중심으로 진행될 것이라 생각해왔습니다. 하지만 실제 전장은 전혀 달랐습니다. 드론과 미사일 같은 최신 무기들이 사용되긴 했지만 결국 전쟁을 버티게 만든 것은 대규모 병력과 끊임없이 투입되는 예비 인력이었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소모되는 병력과 탄약은 평시 군사력만으로는 장기전을 감당하기 어렵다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줬습니다. 이 전쟁은 특히 유럽 국가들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냉전이 끝난 이후 유럽은 전쟁은 더 이상 이 대륙에서 벌어지지 않는다는 인식을 공유해왔습니다. 국방비는 줄이고 군대는 전문화하며 사회자원은 복지와 경제로 돌리는 것이 자연스러운 선택처럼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벌어지는 현실은 이런 가정이 얼마나 취약했는지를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전문가들이 주목하는 부분은 병력 구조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확인된 것은 전쟁이 길어질수록 결국 예비군과 동원체계가 국가의 버팀목이 된다는 점입니다. 단기간 충돌이라면 소수의 정예 병력으로도 대응이 가능하지만 수개월, 수년에 걸친 전쟁에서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유럽 각국이 다시 징병제나 군사등록제를 검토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당장 싸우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지속할 수 있는 힘을 확보하려는 목적에 가깝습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변화는 심리적인 측면입니다. 유럽 시민들은 그동안 전쟁을 뉴스 속 먼 나라 이야기로 받아들여왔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 전쟁은 유럽 대륙 한가운데에서 벌어졌고 국경을 맞댄 나라들뿐 아니라 전 유럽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에너지 가격 상승, 난민 문제, 경제 불안은 전쟁이 단순한 군사 문제가 아니라 일상의 문제라는 사실을 체감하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이 전쟁은 유럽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전쟁을 원하지 않는다고 해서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것은 아니라는 점, 그리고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최소한의 대비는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지금 유럽이 다시 군복무와 병력 문제를 꺼내들고 있는 이유는 공격을 준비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더 이상 무방비 상태로 남아있을 수 없다는 판단에서 비롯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전쟁은 끝나지 않았지만 이미 유럽의 안보 정책에는 깊은 흔적을 남기고 있습니다. 미국에만 의존할 수 없다는 불안. 유럽이 다시 병력과 군복무 문제를 꺼내들게 된 또 하나의 중요한 배경은 미국에 대한 인식 변화입니다. 전후 유럽 안보의 핵심축은 언제나 미국이었습니다. 유럽 국가들은 NATO라는 집단 방위 체제를 통해 미국의 군사력에 크게 의존해왔고, 실제로 유사시 유럽을 방어하는 역할의 상당 부분을 미국이 담당해왔습니다. 이 구조는 오랫동안 당연한 전제로 받아들여졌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그 전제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미국 내부에서는 왜 유럽의 안보를 미국이 과도하게 책임져야 하느냐는 목소리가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특히 방위비 분담 문제는 오랜 갈등 요소였습니다. 실제로 NATO 전체 방위비 가운데 미국이 차지하는 비중은 절반을 훨씬 넘습니다. 반면 일부 유럽 국가들은 GDP 대비 국방비 지출이 기준에 미치지 못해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이런 분위기를 상징적으로 드러낸 인물이 바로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입니다. 그는 재임 기간 동안 유럽 국가들이 국방비를 충분히 부담하지 않는다면 미국이 자동으로 방어해줄 이유가 없다는 취지의 발언을 반복해왔습니다. 이 발언들은 외교적 수사로만 치부되기엔 파장이 컸습니다. 유럽 입장에서는 미국의 보호가 언제까지나 보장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처음으로 현실적으로 고민하게 되는 계기가 됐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변화를 단순히 특정 정치인의 발언 문제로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미국 사회 전반에 퍼진 피로감과 전략 우선순위 변화의 신호로 해석합니다. 미국은 아시아 태평양 지역과 중국 문제에 더 많은 관심을 두고 있고, 유럽 안보에 대한 무조건적인 개입은 점점 부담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유럽은 동맹은 유지하되 전적으로 의존하지는 않는다는 방향으로 사고를 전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가 바로 국방비 증액과 병력 구조 재편입니다. 독일을 비롯한 여러 유럽 국가들이 GDP 대비 국방비를 2% 이상으로 끌어올리겠다고 밝히고 있고, 군 장비뿐 아니라 인력 문제까지 다시 점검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을 배제하겠다는 뜻이 아니라 미국이 빠질 경우에도 최소한의 방어 능력을 유지하겠다는 계산에 가깝습니다. 다시 말해 유럽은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기본 체력을 갖추려는 단계에 들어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병력 확보 문제가 다시 중요해진 것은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아무리 무기가 좋아도 이를 운용하고 장기간 유지할 인력이 없다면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미국이라는 절대적 안전망이 언제든 약해질 수 있다는 인식은 유럽으로 하여금 군복무와 징병제라는 불편한 주제를 다시 꺼내들게 만든 결정적인 요인 중 하나가 됐습니다. 그래도 한국식 징병제는 아니다. 유럽에서 다시 징병제 논의가 나온다고 해서 곧바로 모든 젊은 세대가 장기간 군 복무를 해야 하는 상황으로 돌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전문가들은 현재 유럽이 검토하는 방식이 우리가 익숙한 징병제와는 분명히 다르다고 설명합니다. 핵심은 전면적 의무가 아니라 필요할 때 쓸 수 있는 준비에 가깝다는 점입니다. 대한민국의 징병제는 비교적 명확합니다. 일정 연령대의 남성이 정해진 기간 동안 군 복무를 수행하고 예외는 제한적으로만 인정됩니다.
이는 분단 상황과 상시적인 군사적 긴장이라는 특수한 환경 속에서 형성된 제도입니다. 반면 유럽은 전쟁이 일상적 위협이 아니었던 기간이 길었고 개인의 선택과 자유를 제도 설계의 중심에 두어왔습니다. 그래서 유럽에서 논의되는 방식은 한국식 징병제라기보다는 유럽형 동원 체계에 가깝습니다. 예를 들어 단기간 군사훈련을 받도록 하거나 평소에는 민간인으로 지내다가 위기 상황이 오면 즉시 소집되는 군사 등록제를 도입하는 방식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일부 국가는 일정 기간의 기본 군사 교육만 의무화하고 실제 복무 여부는 상황에 따라 결정하는 구조를 검토 중입니다. 이런 접근의 배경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유럽 사회는 개인의 자유와 인권을 국가 운영의 핵심 가치로 삼아왔고 이를 쉽게 훼손하는 제도는 강한 저항에 부딪혀왔습니다. 특히 청년 세대에게 장기간의 강제 복무를 요구할 경우 사회적 반발이 정치적 불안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큽니다. 유럽 정부들이 징병제라는 단어 사용 자체를 조심스러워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현실적인 필요입니다. 유럽이 원하는 것은 대규모 상비군이 아니라 장기전이 벌어졌을 때 버틸 수 있는 예비 인력입니다. 전쟁 초기에는 정예 군대가 대응하더라도 시간이 길어질수록 인력 보충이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모든 국민을 군인으로 만들기보다는 일정 수준의 훈련을 받은 시민을 확보해 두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는 판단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결국 유럽이 고민하는 것은 의무와 자유의 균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안보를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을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과거처럼 국가가 개인의 삶을 전면적으로 통제하는 방식으로 돌아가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유럽은 징병제를 완전히 부활시키지도 완전히 배제하지도 않는 중간 지점을 찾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점에서 유럽의 선택은 군사제도 그 자체보다도 변화한 시대에 국가가 시민에게 무엇을 요구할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은 나라별로, 사회 분위기별로 다르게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유럽이 선택한 이 절충의 길이 실제로 얼마나 효과를 낼지는 아직 지켜봐야 할 문제입니다. 세대마다 다른 반응, 또 하나의 전선. 유럽에서 징병제와 군복무 논의가 본격화되면서 또 하나의 갈등축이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바로 세대 간 인식 차이입니다. 같은 정책을 두고도 연령대에 따라 반응은 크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의견 차이를 넘어 유럽 사회가 안고 있는 구조적인 문제를 드러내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여론조사를 보면 이 차이는 수치로도 확인됩니다. 프랑스에서는 자발적 군복무 제도 도입에 대해 전체적으로는 높은 찬성률이 나타났지만 연령대별로 보면 뚜렷한 격차가 존재합니다. 60대 이상 고령층은 안보 강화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비율이 매우 높은 반면 2030대 청년층에서는 찬성 비율이 눈에 띄게 낮아집니다. 같은 사회 안에서도 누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전혀 다른 셈입니다. 독일의 상황도 비슷합니다. 독일에서는 특히 10대와 20대 초반에서 반발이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거리 시위뿐 아니라 등교 거부 운동까지 이어진 것은 단순한 불만 표출이라기보다는 제도 변화가 자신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위기감의 표현으로 해석됩니다.
이 세대에게 군복무는 추상적인 국가 의무가 아니라 학업과 진로, 미래 계획을 흔드는 현실적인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반면 중장년층과 고령층의 시각은 다소 다릅니다. 이들은 냉전과 분단 혹은 전쟁의 기억을 간접적으로라도 경험한 세대입니다. 군사적 위협이 실제로 존재할 수 있다는 감각이 비교적 익숙하고 안보가 흔들릴 경우 사회 전체가 겪게 될 혼란을 우려하는 경향이 큽니다. 그래서 군복무 논의에 대해 어쩔 수 없는 선택 혹은 미리 대비해야 한다는 반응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세대 갈등의 핵심을 책임의 불균형에서 찾습니다. 정책의 필요성은 사회 전체가 공감하더라도 실제 부담은 특정 세대가 지게 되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안보 강화라는 목표는 모두의 것이지만 군복무라는 형태로 그 대가를 치르는 쪽은 주로 젊은 세대입니다. 이 점이 충분히 설명되지 않거나 공정하게 조정되지 않을 경우 갈등은 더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가치관의 차이입니다. 청년 세대는 개인의 삶과 선택권을 중시하는 환경에서 성장해왔고 국가가 개인의 시간을 강제로 요구하는 방식에 강한 거부감을 느낍니다. 반면 이전 세대는 국가와 개인의 관계를 좀 더 집단적인 틀에서 바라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차이는 단기간에 좁혀지기 어려운 간극이기도 합니다. 결국 유럽의 징병제 논의는 군사정책을 넘어 세대 간 신뢰와 사회적 합의의 문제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어떤 제도를 선택하느냐 못지않게 그 선택을 어떻게 설명하고 설득하느냐가 중요해진 상황입니다. 이 갈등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유럽의 안보 정책은 물론 사회 안정성까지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유럽은 지금 또 하나의 보이지 않는 전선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유럽의 선택, 그리고 우리에게 남는 질문. 지금까지 살펴본 유럽의 변화는 단순히 군복무 제도를 손보는 수준을 넘어섭니다. 이는 지난 30여 년간 이어져온 유럽의 안보 인식, 더 나아가 전후 질서 자체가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냉전이 끝난 이후 유럽은 전쟁을 과거의 일로 여기며 군사적 부담을 줄여왔고 평화와 복지를 미래의 기준으로 삼아왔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 기대와 다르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러시아 마이너스 우크라이나 전쟁은 유럽에 분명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평화를 원한다고 해서 전쟁이 피해가는 것은 아니라는 점, 그리고 대비 없는 평화는 언제든 흔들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에 더해 미국의 역할 변화, 국제 질서의 불확실성까지 겹치면서 유럽은 더 이상 과거의 선택만으로 현재를 버티기 어려운 상황에 놓이게 됐습니다. 그래서 유럽은 지금 어쩌면 가장 불편한 선택지를 다시 들여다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징병제라는 단어는 전쟁의 기억을 떠올리게 하고 개인의 자유를 제한하는 제도로 받아들여지기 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논의가 다시 등장했다는 사실은 유럽이 느끼는 불안이 그만큼 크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전쟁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전쟁을 막기 위해 최소한의 대비를 하겠다는 논리 속에서 나온 선택인 셈입니다. 물론 이 선택이 모두에게 받아들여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젊은 세대의 반발은 여전히 거세고 세대 간 인식 차이는 쉽게 좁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안보의 필요성은 공감하지만 그 부담을 누가 어떻게 질 것인지를 두고 사회적 합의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유럽 각국 정부가 조심스럽게 제도를 설계하고 전면 징병이라는 표현을 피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우리 상황을 떠올리게 됩니다. 대한민국은 이미 오랜 기간 징병제를 유지해왔고 군복무는 사회의 중요한 통과의례처럼 자리 잡아왔습니다. 유럽이 이제 막 고민하기 시작한 문제를 우리는 오래전부터 현실로 받아들여온 셈입니다. 그렇기에 유럽의 고민은 우리에게 낯설기보다는 오히려 익숙하게 다가오는 부분도 있습니다. 결국 유럽의 선택은 하나의 답이라기보다 하나의 과정에 가깝습니다. 안보와 자유, 국가의 책임과 개인의 권리 사이에서 어느 지점에 균형을 둘 것인지에 대한 실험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 실험이 성공할지 혹은 또 다른 갈등을 낳을지는 아직 누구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세계가 다시 불확실성의 시대로 접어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유럽의 재무장과 징병제 논의는 먼 나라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동시에 우리 사회에도 여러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안보를 얼마나 당연하게 여기고 있었는지, 또 그 안보를 유지하기 위해 어떤 선택을 감당할 준비가 돼 있는지 말입니다. 오늘 유럽에서 벌어지는 변화는 어쩌면 내일 우리가 다시 마주하게 될 고민의 예고편일지도 모릅니다. 이 문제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안보를 위한 준비는 어디까지 필요하다고 보시는지, 그리고 그 부담은 어떻게 나누는 것이 공정하다고 느끼시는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셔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이야기가 이 복잡한 문제를 차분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